안녕하세요. 오늘은 날씨가 매우 쌀쌀합니다요. 그래서 사랑차를 한번, 맛있는 사랑차를 한번 끓여 볼게요. 첫 번째로 성냄과 불평의 뿌리는 싹둑 잘라낸다. 교만과 자존심은 속을 빡빡 빼낸다. 짜증과 껍질을 홀딱 벗겨버린다. 실망과 미움은 백독시로 펄펄 끓어버린다. 인내라는 재료를 약간 첨가한다. 오래 참음으로 푹푹 끓여준다. 가족들과 옹기종기 모여서 생각을 정리해서 남을 배려하고 감정을 교류해서 여유와 만족으로 사랑차를 서로 권한다. 아싸! 좋아요. 원샷! 오늘은 날씨가 추워서 사랑차를 한번 대접해 드렸습니다. 사랑차 잊지 말자. 사랑차 상기하자. 가족사랑. 좋아요. 오늘은 사랑차를 한번 끓여 봤습니다. 펄펄펄 사랑차. 아이고, 나도 먹고 싶네. 아이고, 좋아요. 오늘도 행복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아싸! 역시 사랑차요, 사랑차.